네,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이백오십구 페이지입니다. 네, 제가 받들어서 대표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우리가 모이는 이 모임은 하나님의 나라 모임입니다. 세상 나라가 아닙니다. 어떤 한 사람의 생일이나 축하할 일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모임에 왔습니다. 정확하게 오십 년이 좀 지났습니다. 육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이니까 오십 년하고 한 열 달 되었지요. 그동안 계셨던 분들도 우리 가운데 있고 잠시 머물렀다가 은혜 받고 또 지역이나 혹은 삶의 터전에 흩어진 분도 계십니다. 기간도 다양하고 하는 일이나 가족 구성이나 역할도 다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모여 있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입니다. 그래서 설교 제목을 오 하나님 나라 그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사람이 계획한 나라가 아닙니다. 사람이 계획했다면 사람의 나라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지나간 모든 일꾼 성도들의 기도와 땀을 통해서 오늘 여기까지 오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우리는 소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의 꿈이었고 예수님 재림하신 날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고 부르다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오신 분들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 이 단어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오 하나님 나라. 오 하는 것은 감탄사지요. 하나님의 나라가 존귀하고 귀하고 사람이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감탄사로 오 하나님 나라 이렇게 설교 제목을 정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을 담아서 오 하나님 나라.
예. 설교 내용은 오십 주년 기념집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꼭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꼭 읽으십시오. 읽길 바랍니다. 예, 설교 다 했습니다. 근데 조금만 더 요약하면 이제 주보 그 예배 순서지 뒤에 로마서 성경 십사 장 십칠, 십팔 절 기록했지요. 거기 잠깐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 마시는 것이 아니다. 세상과 다르다는 것이지요. 그럼 뭔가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의, 평강, 희락이라 그랬어요. 이 의라는 말은 거룩, 진리, 공평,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의라 그리 말합니다. 평강은 우리 마음에 일어나는 평강이 아닙니다. 이 평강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입니다. 타락한 인생이 어떻게 평강할 수 있습니까? 의와 평강, 다르게 말하면 거룩과 화평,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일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거룩과 화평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중심 그렇게 말합니다. 나 개인이, 가정이, 교회가 하나님 중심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움의 선물을 받아서 구원받고 성도가 되고 천국 시민이 된 것입니다. 그 천국 시민이 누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화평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의와 평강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돈을 많이 모아도 얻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일입니다. 의와 평강이 선물로 주어지는 거기에 희락, 기쁨이 있는데 이 기쁨은 성령이 주시는 기쁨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신촌 강서교회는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세워졌고 오십 년을 달려왔습니다. 예수님 재림 때까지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신촌 강서교회를 섬겼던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모든 성도들 진심으로 교회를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신촌 강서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 위해 눈물을 흘리며 추운 겨울에 손에 얼음물을 집어넣으며 성도를 위해 섬겼던 손길들, 나는 먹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교회 위에서 호주머니에 있는 귀한 예물을 끄집어내어 주를 위해 바쳤던 손길들 다 우리 주님이 기억하십니다. 그분들은 십팔 절 말씀대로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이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이었고 그 결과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가정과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칭찬받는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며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하기를 충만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오 하나님 나라.